8절 끝부분을 보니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좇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 고난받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죠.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일에 하나가 되어져서 그로 인한 고난을 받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고생하는 거, 이거하고는 조금 차원이 좀 다른 것이죠. 오늘 9절 <clears throat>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교회의 본질이 그 구원이죠. 오전 시간에도 우리가 상고했던 것처럼 본질을 벗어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목적도 딱 거기에 국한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마귀는 계속해서 이제 육체에 관한 것, 혹은 세상에 속한 것에 우리의 마음을 자꾸 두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거짓말, 누룩이 섞인 떡이 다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그와 같이 세상에 속한 것이나 육에 속한 것이나 이런 것들을 섞어놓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초점을 거기다 자꾸 두게 하는 거예요. 뭐 천국 가는 것은 기본이고, 근데 그 기본조차 모르거든요. 그것은 기본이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런저런 필요한 것도 그것도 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시고 섭리하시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본질은 우리의 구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그 구원이라는 것이 뭐냐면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신 거다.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같이 하늘나라에서 영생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게 세상에서 복되게 하고 세상에서 잘되게 하고 이거를 위해서 부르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구원이 뭐예요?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과 같이 영원한 영생을 누리는 삶을 사는 것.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거룩하신 부르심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초점이 전부 다 거기에만 맞추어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의 초점도 거기에 맞추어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마귀는 이제 계속해서 세상에 속한 것이나 땅에 속한 것이나 혹은 육에 속한 것이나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를 온갖 미사여구를 동원해가지고 그런 것을 갖다가 교회의 본질처럼 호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가 다 다른 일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 그것을 마땅히 하는 것처럼 하지만은 사실은 무슨 뭐 아버지 학교 만들어 놓고 무슨 또 뭐 하고 뭐 하고 엉뚱한 일들에 교회의 이 초점을 갖다가 맞추고 있는 거거든요.
교회는 아주 간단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세우신 것이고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것은 딱 그것으로 인해서 피 흘려 죽으신 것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 그게 뭐냐? 하나님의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른 거다 이겁니다. 영생을 위한 것이지 세상의 육을 위한 것, 세상 것을 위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신 거다 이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너희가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으나니 이것이 너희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거저 주신 것이다 이겁니다. 그 거저 주신 것인데 그것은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행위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자기의 뜻과 하나님 아버지의 뜻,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어디 있어요? 에베소서 1장 3절로부터 5절까지 쭉 나와 있는 거, 뭐 그 이하도 마찬가지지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아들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 아버지의 기쁘신 뜻이에요. 아버지의 기쁘신 뜻인데 그 아버지의 기쁘신 뜻을 영원한 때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십니다. 영원한 때부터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기도 전에, 천지 만물을 짓기도 이전에, 그리고 마귀가 있기도 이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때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마귀라는 존재는 뭐 때문에 필요한 거예요? 그 하나님의 영원하신 때부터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아버지의 기쁘신 뜻대로 이루는데 필요한 것이 마귀인 거예요. 이 순서를 잘 아셔야 돼. 마귀가 먼저 있었던 것이 아니거든요. 마귀가 범죄하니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부랴부랴 구원하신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의 기쁘신 뜻과 영원한 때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이루기 위해서 마귀가 존재하는 거예요. 이렇게 마귀가 무섭거나 두려워할 대상이거나 이런 것이 절대 아니다 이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인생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의 고난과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거든. 그러면 그와 같은 것이 다 무엇을 위한 거예요? 우리에게 영적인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이 다 섭리하신 거예요. 물론 당하는 기간, 당하는 때 그 고난이야 고통이야 뭐 말할 수 없는 것이겠지만, 그러나 사실은 영적으로 그게 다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그런 그리스도 안에서의 은혜를 위해서 아버지의 기쁘신 뜻을 쫓아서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부르심과 부르심의 그 부르심을 위해서 우리에게 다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예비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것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마귀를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하나도 없다.
그리고 10절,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뭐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한 부르심으로 부르시는 역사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나타난 거예요. 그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나타났다라는 것은 뭘 말해요? 부활이죠, 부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신령한 몸을 입고 영원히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영광을 누리는 그 영생으로 나타난 거예요. 그것이 교회의 본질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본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피 흘려 십자가 위에서 죽임당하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부활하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를 불러서 예수의 구원을 믿게 하고 신앙생활을 하게 하는 모든 이유가 다 거기에 있는 거예요. 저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십니다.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어떻게 됐다고? 사망이 패하여졌다 이겁니다. 그리고서 썩지 아니할 신령한 몸으로 영생을 누리며 살게 되어지는 것이 드러났다. 지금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니 서두에도 얘기한 것처럼 교회의 본질이 무엇이냐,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본질이 무엇냐, 우리가 어디에다 초점을 맞춰야 되는가, 이것은 아주 정확한 거예요. 명확한 거예요. 자꾸 사람들이 그런데 거기에다가 군더더기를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듭난 존재가 되어져서 하나님이 하늘에 예비하신 영광이 무엇인지가 딱 보여지게 되어지면 다른 것으로 우리의 신경을 초점을 맞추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거듭난 자가 되지 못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지를 못하고 알지를 못하니까 자꾸 엉뚱한 것에 신앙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의 말씀의 초점을 흐리는 역사가 오늘날도 비일비재하게 있는 것이죠. 그것을 다 뭐라고 그랬어요? 거짓말이다. 에베소 교회, 이 디모데가 있는 에베소 교회 그런 거짓말로 거짓 교사들이 아주 범람을 했던 거예요. 초대교회 당시에도. 오늘날은 어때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때나 지금이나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11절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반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그래서 이방인의 사도로, 베드로는 유대인들의 사도로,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다. 갈라디아서 2장 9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12절 내가 이를 인하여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지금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감옥에 갇혀 있어요. 무엇으로 인해서? 복음으로 인해서. 진리의 말씀을 인해서. 그런데 그것을 전혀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이거예요. 복음으로 인한 고난에 대해서 전혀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이거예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것은 왜 그러냐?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나의 의뢰한 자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지. 하나님을 믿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있다 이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자기 기쁘신 뜻을 쫓아 영원한 때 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와 같은 하나님이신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겪는 이 고난이 그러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고 마땅히 감수해야 할 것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이겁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돼요? 빨리 나가도 괜찮겠어요? <laughs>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베소서 1장 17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되 마음의 눈이 밝혀져서 그의 부르신 부름의 소망이 무엇이며 그 영광의 풍성이 어떠한지를 깨닫고 믿는 자에게 어떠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베푸시는지를 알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면은 지금 받는 고난이나 이런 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 것으로 인하여 침체되거나 좌절하거나 이러지 아니한다 이겁니다. 자꾸 육신의 시각으로 또는 세상에 속한 시각으로 보게 되니까 그런 것으로 인하여 자기를 비하하고 또는 절망에 빠지고 침체에 빠지고 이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사는 자는 그러한 세상적인 것에 영향을 받아요, 안 받아요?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믿음으로 산다는 건 뭐예요? 하늘에 예비된 영광을 그것을 받은 줄로 여기고 믿고 구하였으면 어떡하라? 받은 줄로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광을 이 땅에서 믿음으로 누리면서 살아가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이 복된 것이나 세상에 또는 부귀영화나 이런 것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게 믿음으로 사는 거죠. 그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그와 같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있으니 지금 바울이 겪는 이와 같은 고난은 이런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부끄러워 아니하고 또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것을 확신함이라. 나의 의탁한 것, 바울이 하나님께 간구한 것을 말하는데 바울이 간구하는 것이 자기의 뜻을 하나님께 아는 거예요? 아니면은 하나님과 말씀으로 하나가 되어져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주님의 뜻대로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지금 의탁을 한 거예요? 후자인 겁니다. 그렇죠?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을 하나님께 의탁을 한 거예요. 그럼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셔요? 안 이루셔요? 반드시 이루시는 겁니다. 아버지의 뜻은 하나도 이제까지 이루어지지 아니한 것이 없어요. 마지막 때 이루어가실 그 구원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 그 구원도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뜻대로 성경에 기록하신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실 것을 우리가 확신하고 있다. 그것을 믿으니까, 그러니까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여러 가지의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감당하면서 우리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신다.
마태복음 5장 18절에도 말씀하고 있잖아요. 율법의 1.1에 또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이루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믿음이 있으니까 감옥에 갇히든 뭐 가서 태장으로 맞든 뭐 또 돌로 맞든 유대인들한테 뭐 조롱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든 전혀 개의치 아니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그 믿음이 있지 아니하면 그러면은 은혜 시대에도 이기지도 못하고 환난 날을 뭐 더 말할 수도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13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이 믿음과 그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했어요? 당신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희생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있으면은 그 믿음과 그 사랑을 깨닫고 있으면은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 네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바른 말이라는 것은 뭘 말하냐면 디모데전서 6장 3절을 보면은 우리가 지난번에 상고했죠. 바른 말이 뭐냐? 디모데전서 6장 3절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치 아니하면. 그 바른 말이라는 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이 바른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교훈이라는 것은 그 진리를 말하는 것이고, 말씀은 진리를 말하는 것이고, 경건에 관한 교훈이라는 것은 우리가 육신으로 이 땅에 살지만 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사는 존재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존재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바른 말이다 이거예요. 그것을 본받아 지켜나갈 수가 있고, 또 그것을 지키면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지키고 그렇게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은 그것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 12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셨다. 주님이 이렇게 명령하셨다. 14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날 때까지 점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이게 어떤 명령이에요? 이게 11절 12절인 거예요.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좇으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입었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증거하였도다. 디모데전서 6장 11절 12절이 그것이 주님의 명령이고, 주님의 명령이니까 그것을 성령으로 명하신 것과 마찬가지인 것이고, 성령으로 우리에게 부탁한 것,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는 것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 11절 말하는 거예요. 이것들을 피하고 라고 거기에 말씀하신 것은 돈을 사랑함을 피하라는 것이고, 그리고는 그 이유는 이제 쭉 우리가 이미 이제 상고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와 같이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너무 빨리 나가는 것 같으네. <laughs> 그런데 이게 이제 뭐 우리가 누누이 이제 이야기했던 내용들이라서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15절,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일을 네가 아나니 그 중에 부겔로와 허모게네가 있느니라. 이런 말씀을 볼 때마다 참 오늘날 성경을 보는 사람들은 어떻게 사도 바울을 배신하고 사도 바울을 버리고 이렇게 할 수가 있었을까? 진리를 듣던 사람들이 어떻게 떠날 수가 있었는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건 오늘날 우리들의 생각이에요. 오늘날 우리들이 사도 바울로서 그가 성경을 이렇게 거의 3분의 1 이상을 기록을 하고 사도 바울이 사도였고 참으로 이렇게 큰 일을 한 그러한 이제 하나님의 종이었다라는 것을 오늘날 우리들은 인정을 하고 있지만 당시에는 그러지 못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사도 바울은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자였거든요. 그리고 주님을 직접 만나서 주님의 계시를 받은 것도 없었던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양육을 받은 자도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늘 사도라는 거에 대한 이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았던 것이죠. 당시에, 바울 당시에. 그리고 셋째 하늘까지 올라갔다 온 것도 사도 바울 혼자 갔다 온 것이지 뭐 다른 사람들이 갔다 와가지고 거기서 바울이 있었다는 거, 바울과 함께 봤다는 거 누가 증거하는 사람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에 대한 이 말씀들을 갖다가 전하는 거에 대해서 당시에는 버리고 떠나는 것이 별것이 아니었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었던 거예요. 오늘날 우리들이니까 바울, 바울 하는 거지 당시에서야 사도 바울이 그만큼 진리라는 것을 분별할 수가 없었죠. 그러나 개중에 디모데와 같이 또 그 밖에 또는 바나바나 기타 등등의 제자들과 같이 사도 바울의 말씀이 얼마나 엄청난 하나님의 비밀을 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도 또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별로 중요하지 생각하지 않고 그리고는 그의 말씀도 가볍게 보고 이렇게 떠난 사람들도 있다 이겁니다. 만약에 지금 그들도 이제 다 죽었잖아요. 그렇죠? 다 죽어서 하나님 앞에 다 간 거예요. 거기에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보겠어요? 그 자리에 섰을 때 어떤 생각을 갖겠어요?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것이 있는 거예요. 어두운 데 쫓겨나가가지고 이빨이 갈고 내가 어떻게 그때 사도 바울을 떠나고 사도 바울을 배반하고 사도 바울을 돌로 치고 사도 바울이 하는 말씀들을 그렇게 가볍게 생각했던가 그 땅을 치며 통곡을 할 겁니다.
다시 그네들이 와가지고서 사도 바울을 쫓아다니며 그의 말씀을 쫓으며 열매를 맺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맺지 못하는 거예요. 이제 끝난 거예요. 혈육의 몸을 한번 벗으면 그것으로 그들은 다 끝나버린 거예요. 그리고 하늘나라에서는 하나님 앞에서 땅을 치며 통곡을 하며 울며 이를 가는 거죠. 이것이 진리라는 것을 오늘날 우리들은 알지만 당시의 사람들은 그렇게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대다수였다 이겁니다. 그럼 오늘날은 어때? 오늘날도 똑같은 거예요. 오늘날도 같은 거예요. 대세가 사람의 계명이니까. 당시에도 어땠어요? 당시에도 대세가 사람의 계명이었던 거예요. 마태복음 15장에 유대인들이 바리새인의 교훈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으로 사람의 계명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고 있다고 주님이 책망하지 않습니까? 초림의 때나 재림의 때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사람의 계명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다 변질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리가 제대로 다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진리를 가지고서 수치를 주기도 하고 조롱을 하기도 하고 또 가볍게 생각하고 또 떠나기도 하고 뭐 별의별 일들이 다 벌어진 거예요. 사도 바울 때와 똑같이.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딱 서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땅을 치며 통곡을 하는 겁니다. 땅을 치며 통곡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또는 나를 만나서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한 만도 못한 거예요. 오히려 듣고서 배도하고 떠나버렸으니 하늘나라에 올라가서 하나님으로부터 더 큰 책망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땅을 치며 통곡할 일이 반드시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 우리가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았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안 그랬나요? 그들도 다 모세오경을 통해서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기타 등등 선지서들 다 가지고서 그들도 신학교에서 배우고 바리새파들이 그 말씀을 가지고 공부했던 거예요. 그들도 다 하나님 말씀 가지고 있던 겁니다. 사두개인들은 뭐 하나님의 말씀을 안 갖고 뭐 사서삼경이나 뭐 이런 거 뭐 가지고 있었습니까? 아니거든요. 그들도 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름대로 하나님을 철저히 섬기고 또 하나님께 헌신을 한다고 하고 있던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다 음부에 떨어진 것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는 것. 그리고는 사도 바울의 때에도 역시 마찬가지인 것이고 마지막 때는 어떻게 했어요? 마지막 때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러니 아예 이 진리를 듣지 못한 것이 차라리 낫지, 듣고서 배도하고 그냥 그렇게 가버리면 이렇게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일을 네가 안 하니, 그렇게 버리고 가면은 그럼 어떻게 된다? 아니 들은 만도 못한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더 큰 책망과 하나님의 징벌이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네가 안 하니 그 중에 부겔로와 허모게네가 있느니라. 원컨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가 나를 자주 유쾌케 하고 나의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니. 그 중에 이제 또 오네시보로는 또 지극히 사도 바울을 섬기는 거예요.
사도 바울을 섬기는 아주 나를 자주 유쾌하게 했다 이겁니다. 아주 즐겁게 해줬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데 그거를 전혀 개의치 아니하는 거예요. 하늘에 속한 자가 되어지면은 세상의 것에 좌지우지되지가 아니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던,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일생이 어떻게 했어요? 고린도후서를 보면은 그 일생 동안이 고난의 연속이었잖아요. 그가 셋째 하늘까지 보고 왔고 진리의 말씀을 전파하는 자이고, 오늘날 우리에게 보기에는 신약 성경의 거의 3분의 1 이상을 바울이 기록을 했으니 어마어마한 사도인 겁니다. 그렇죠? 어마어마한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 그의 일생을 보면 어떻게? 지질이 고난의 연속이었던 거예요. 가서 그냥 태장으로 40에 하나가 막내를 5대나 맞고 돌로 맞고 파선하고 도망다니고 어쩌고 저쩌고 계속해서 전도여행 다니면은 그냥 고난, 진리가 있었다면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네가 과연 진리냐? 그러면은 하나님의 어떤 표적이 있어야 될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건 육적인 시각이지. 그렇지 않습니까? 진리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도임에도 불구하고 지질의 고생은 아주 그냥 바가지로 하고 돌아다니는 것이 사도 바울인 거예요. 결국은 나중에는 이제 순교까지 당하는 겁니다. 오늘날 사람의 계명으로 살고 있는 자들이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려면 절대 못하는 겁니다. 그렇게 오전 시간에 그 한 서기관은 어떻게? 너는 나를 쫓을 필요도 없다. 쫓을 수도 없겠지만은 너는 아예 따라오지도 말고 아예 주님 앞에 보이지 말고 나가버려라. 즉 내쫓는 거거든요, 사실. 그러니 그렇게 죽은 자들, 그 영이 죽은 자들이 바라보기에는 사도 바울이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없었던 겁니다. 왜? 고생만 바가지로 하고 앉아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오네시보로는 어떻게 했어요? 오네시보로는 그런 거에 전혀 개의치 아니하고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 아니했다. 로마에 있을 때 나를 부지런히 찾아 만났느니라. 감옥에 계속 와가지고 사도 바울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사도 바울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그리고 그렇게 한 것이 이 오네시보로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오네시보로의 입장에서의 사도 바울에게 그렇게 하는 것은, 그것은 사도 바울을 뭐처럼 여기는 거냐면 주님처럼 여기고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10장 40절을 보면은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주님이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제자들 너희들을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왜? 제자들 속에 주님이 계시니까, 진리의 말씀이 있으니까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주님을 영접하는 자는 곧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영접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왜? 주님을 보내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보내신 거예요. 그러니 사도 바울을 이렇게 극진하게 대접하고 또 위로하고 그 마음을 유쾌하게 하고 하는 것은 누구를 보듯이 하는 거예요? 주님을 보듯이 하는 겁니다. 주님을 보듯이 영접하고 주님을 위로하듯이 위로하고 주님과 함께하듯이 하고 그렇게 주님과 함께하듯이 하는 일을 사도 바울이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반드시 그와 같은 은혜를 주님으로부터 입는 자가 되어지는 겁니다. 18절 원컨대 주께서 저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그날이라는 것은 주님의 심판의 때를 말하는 것이죠. 백보좌의 심판의 때의 그날에 주의 긍휼을 얻게 하시옵소서. 또 저가 에베소에서 얼마큼 나를 섬긴 것을 네가 잘 아느니라. 주님 사도 바울을 섬긴 것은 곧 주님을 섬긴 것처럼 그렇게 섬긴 것을 말하는 겁니다. 갈라디아서에서도 또 디모데서에서도 말씀하고 있잖아요. 디모데전서에서도 5장 17절 잘 다스리는 장로들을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을 더할 것이니라. 그들에게 진리의 말씀이 있으니까 마치 주님을 섬기듯이 그렇게 섬기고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듯이 또 유쾌하게 하고 그렇게 한 그 오네시보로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긍휼히 여기실 것이다 이겁니다. 작은 소자에게 냉수 대접한 것까지 하나님께서 잊지 아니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신데 하물며 사도 바울을 갖다가 그렇게 위로하고 마음을 유쾌하게 한 오네시보로를 긍휼히 여겨주시지 아니할 리가 없는 것이죠. 반면에 진리가 무엇인지를 제대로 깨닫지를 못해서 이렇게 버린 부겔로와 허모게네 같은 사람들은 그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했어요? 아주 땅을 치며 통곡할 일이 이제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것은 비단 그때뿐만이 아니라 오늘날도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진리를 갖다가 가볍게 여기고 그렇게 되어질 경우에는 그처럼 땅을 치며 울며 이를 갈미 하늘나라에서 있게 되어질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이니까 사도 바울을 이렇게 진리가 무엇인지 또 바울이 얼마나 엄청난 주의 종인지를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지 당시에는 그렇지가 않았다니까요. 그것은 오늘날도 역시 마찬가지인 겁니다. 오늘은 좀 9절부터 18절까지 좀 부지런히 조금 했어요. 목이 갑자기 쉬려고 막 그러더니 또 설교를 하니까 또 괜찮아지네.
오늘 내용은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들이 아니고 우리가 그동안 누누이 이제 있었던 내용들, 상고했던 내용들이고 말씀을 조금만 정독을 하면은 금방 알 수 있는 내용들일 겁니다. 어려운 것들이 아니라서 했습니다. 경건에 관한 교훈, 우리가 이것은 늘 유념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훈련, 그 경건의 훈련, 연습을 계속 해나가야 되는 겁니다. 특히 이제 마지막 때가 되어질수록 마귀는 아주 교묘하게 우리로 하여금 자꾸 육에 속한 또 육신에 치우친 부분으로 우리를 계속해서 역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영적으로 잘 분별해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통성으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